아, 선주민들하고.
애들 있어요.
저도 갔는데요.
네.
아주 잘하더라고요.
아, 서로 가셨는데 못 만나신 거네요.
네, 아니, 저는 레드 카펫을 밟았습니다.
아, 그래, 예, 알았습니다. 아, 아,
동역자로요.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그 새로운 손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네, 아니에요?
아니.
미지의 신세계로 달려가자. 젊음의 희망을 마시자. 세계로 영원의 불꽃 같은 숨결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강산의 꿈들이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아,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네, 첫 번째 곡 젊은 그대 들으셨습니다. 오늘은 저희들 초대 손님이 계시는데요. 김희정님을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09년에 방글라데시 그 슈몬이라는 사람과 결혼한 김희정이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제 방글라 이름도 있어요.
아, 뭐예요?
예, 프로카.
어,
브로카예요?
아,
어떻게 브로카?
브로커 아니고요.
예.
예, 뿌로까.
아, 발음을 이쁘게 좀 해보세요. 아,
아, 브로카, 브로카.
뿌로까.
아,
프로카는 예, 지혜, wisdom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래 그 저희 어머니가 지어주신 이름이 김지혜였는데 할아버지가 이름을 김희정으로 예, 바꾸셔서 제가 김지혜라는 이름이었으면 아, 좀 좋았지 않았을까?
네. 예. 예. 아, 바꾸신 거예요? 예.
<laughs> 이런 생각이 이제 있어서 예, 그 아직 미련이 남아 있어서 프로카라는 이름을 제가 방글라에 가게 되면 그런 이름을 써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아, 네. 예. 아, 네.
음,
예.
예, 2009년도에 결혼하신 거예요?
네, 2009년에 결혼했어요.
아, 예.
음,
그 남편분은 되게 미남이시네요. <laughs> 사모님도 미녀이시지만. <laughs> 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외모가 기울죠?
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슈원입니다.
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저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특별히 통역, 번역 그런 일 하고 또 이렇게 교육 쪽에 이렇게 한국 분들한테 방글라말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 그런 거 코이카 통해서 그런 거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네. 아, 코이카가 많이 해외 국가를 도와주는, 아,
예, 해외 봉사하다는 그런 정부에서 그 여러 나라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프로젝트 통해서 도와주는 거예요.
예. 네네.
예를 들어서 간호사나 또 변호사나 변호사 아니고 의사 이런 분들이 가서
아, 아주, 예. 음,
또 뭐 컴퓨터 교사, 뭐
예,
예.
한국어 교사
통해서
네네.
이런 분들 이제 방글라데시에 가서
도와주는 거예요.
예.
몇 년, 한 2년 이렇게 <clears throat> 계시면서 거기서 이제 일을 하셔야 되는데 그분들이
예. 음,
가서.
방글라데시 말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방글라데시 말을 가르치는 일을 이제 주로 했었고요.
네네네. 예.
또 뭐 주로 이제 그 외국인 근로자로서 겪는 어려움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분들을 도와서 이제 상담이나 또 고충들, 또 뭐 임금 체불 같은 문제, 또 뭐 산재 같은 게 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그동안 도와줬었죠.
아, 음. 아, 아주 훌륭한 일을 하시네요.
그런 사람이 필요하더라고요, 나라마다.
어, 아, 네.
예.
아, 그래서 빠내신 건가요? <laughs> 예,
아, 저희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로 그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일요일밖에 시간이 안 나요.
예, 예.
근데 제가 2005년쯤에 2004년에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인생을 전환하는 어떤 그런 사건이 저한테 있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외적으로 볼 때는 화상을 제가 크게 입었었어요.
아유, 어, 그래요?
55% 전신에 심재성 2도 화상을 입으면서 그때 사람들의 많은 도움과 격려 이런 걸 받으면서 아, 내가 이제까지는 그냥 개인 내 자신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좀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때 거의 생사를 오고 갔기 때문에
어, 아유, 네. 음,
음,
예, 다른 사람을 위해 좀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2005년부터 이제 한글 학교 예, 한글 학교를 이제 나갔어요.
그러시겠어요. 예.
아,
외국인 근로자들 대상으로 한글을 가르치는 예, 그런
네.
아,
학교에 나가서 제가 봉사를 하면서 이제 저는 한국어 교사는 아니었지만 그분들을 서포트하는 일을 하고 그런 센터 안에서 이제 만났죠.
아, 네. 음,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그 왜 사람이 살다 보면 아, 내가 이 정도는 포기할 수 없다.
예,
또 이런 거는 꼭 앞으로 내가 누군가를 결혼한다면 이런 가치관은 같았으면 좋겠다.
음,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아,
음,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일치했고, 예, 그런 모임에서 하여튼 만나서
예, 예,
어,
그런 그 생각이나 이런 걸 알게 되면서 예, 마음을 제가 확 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하셨으면은 결혼하셔가지고 그래도 외국분이잖아요.
네네.
그죠?
네네.
그 외국분하고 같이 결혼하셨는데 그 처음에 그런 어떤 문화적인 차이나 어려웠던 점, 또 어려웠던 점을 어떻게 서로가 또 극복하셨는지.
그, 예.
예.
글쎄 그런 걸 많이 기대하시는데 사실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희가 <laughs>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아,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모임에서 그 MT 같은 걸 이제 갔어요.
<laughs> 예, 예,
네.
갔는데 어떤 이제 산에 올라가게 됐는데 어떻게 둘만 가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어,
아,
딱 어디 좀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제 혼자 올라갈 수가 없어서
음.
예, 예,
손을 딱 이렇게 내밀었죠. 근데 이렇게 손을 딱 잡아주는데 아, 이 손은 제가
네. 잡아서, 어,
오,
놓치면 안 되겠다. <laughs> 이런
아,
드라마, 드라마네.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우와,
너무 따뜻하고 손이.
네.
예, 그래서 하여튼 그런
어,
음, 아,
공통점. 제가 이제 그동안에 어떤 그 사람에게서도 느낄 수 없었던 따뜻함이나
어, 음,
음,
또 그런 걸 뭐라고 해야 되나? 되게 하여튼 편안한 거. 그게 편안한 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음,
이성하고
네,
그렇죠.
만났을 때는
그렇죠.
예,
그게 제일 컸어요.
아,
그러니까 뭐가 다르다 뭐 이런 거는 제가 아직 어떻게 보면 못 느끼는 부분이 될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오히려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 힘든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남편한테 다 풀어서 제가
네, 예, 음, 음,
음,
치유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을 잠깐 드렸지만 저희가 올해 조금 저희 가정에 조금 안 좋은 일을 겪으면서
네,
음,
한국에서 그 외국 사람하고 살면서 그 다문화 가정이라고 불리는 어떤 그러한 테두리 안에 우리가 들어가게
예,
그렇죠.
됐구나 이런 걸
음,
예,
느끼면서 아 이제 조금은 책임감을 갖고 예,
네,
음,
이렇게 이런 것 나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또 우리 가정으로서 응?
그렇죠.
음,
그냥 이 사람을 선택했지만 이
음,
음,
나라를 선택한 것이고 이 사람의 가족과 이런 배경 전체를 또 우리 한국에서 산다라는 거 그런
그,
음,
음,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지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요새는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많이 이런 데 와서도 제가 배우고
네, 예,
음,
어, 그 이렇게 좀 눈을 이렇게 여는 그런 시간들인 것 같아요, 요새는.
음,
근데 이제 그동안 남편은 많이 겪었을 거예요.
네.
한국에 살면서 문화가 달라서, 예, 한국 사람들이 당연시 하는 거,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예, 외국의 사람들은 이렇게 인사를 안 한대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아니, 본인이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목례를
예.
아, 아, 네. 그럼 남편분이 한 말씀해 주시겠어요?
숙이지를 않는데요. 예.
그 직접 당하신 거를. 예. 말씀해 주세요.
어려웠던 점.
예.
네네.
어렸던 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이렇게 만약에 말하면 가족 모임 있잖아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어르신 분들 앞에나 이런 말 많이 안 해요.
어, 말을,
그런 거 A예요.
아,
근데
어,
말을 안 하는 게 A라고요?
예,
예. 대답도
어,
근데 저희는 그렇지 않잖아요.
하면 안 돼요.
근데, 근데 왜 한국에서는 아주 반대 물어보고
예.
예, 예.
어떻게 지내시는지 어떻게
아, 안부를 물어보면 안 된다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런 거는 물어본 거는 물어보지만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음, 음, 음.
그냥 앉아 있으면 되나 봐요.
살짝 살짝 이렇게 근데
같이.
음,
아,
한국에서는 조금 이렇게
예, 대화를 많이
그쵸.
대화를 뭐
해야 되고
음,
그래.
어르신들이 가만히 계시면 안, 이제 예, 저희가 이렇게
안 된다는 거죠. 우리 같은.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뭐 이것 좀 드세요.
음.
이러면서 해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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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
그래서 그 가족 모임에 <laughs> 가면 너무 답답해요.
그 잘 조금
아, 여러 가지 신경 써서 말씀하셔야 돼서.
조금 이렇게 뻔하는 보리자루?
예, 예.
<laughs>
어, 아,
아,
예, 제가 예, 저도 그렇게 싹싹한 편은 아니라서
예,
네.
그냥 근데 자연스럽게 저희 가족도 워낙 이렇게 뭐 그렇게 뭐 완고하거나 그렇게
응,
음,
전통적인 가족은 아니에요. 그냥 예, 슈머를 많이 좋아하고
아, 네, 네네.
음, 음,
많이 반겨주는 분위기인데 이제 저는 중간에서 본인이 그런 걸 느끼나 봐요.
음,
좀
예.
음,
아, 자기들 분끼리 한국 분들끼리 얘기를 많이 하니까 자기도 뭔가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소외감을 좀 느낄 수도 있고, 예.
예, 예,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임감일 것 같아, 책임감.
아, 그러면 뭐, 모임 가질 때요.
네네.
그 음식으로 못 먹는 거 있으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아, 음식은 못 먹는 거 없고요. 왜냐면 거의 비슷해요.
없어요?
우리나라하고 맵고,
어,
아, 맵고.
또 이렇게 조금 맛이 너무 이렇게 맞은 것 같아요.
아,
그,
음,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특별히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
예.
예.
아,
제일 좋아하는 게 삼겹살하고 청국장이에요.
아, <laughs>
아.
<laughs>
아, 청국장 좋아하시네.
그래도 처음에는 그 음식 냄새 같은 거
처음에는
처음에, 제일 처음에, 조금 김치나 이런 거 조금,
처음에 또, 그렇죠.
맞아.
힘들잖아요.
예,
신김치를 못 먹어요.
적응하기
예,
예.
힘들잖아요.
김치, 그런 거 조금,
김치의 깊은 맛을 모르고요.
그렇죠.
예,
겉절이만.
그렇죠.
예.
아니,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도 지역마다의 그 특성이 있어서
아,
네.
그것 때문에 서로가 또 문화 차이, 그것도 문화 차이거든요. 근데 외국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건 그냥 굉장한,
음.
근데 음식 중에도 어떤 거 한국에 있는데, 우리나라도 있는데 아예 안 먹어요.
음.
음,
이렇게 근데 여기 와서 먹을 때 맛있네요. <laughs> 그래서
<laughs> 한국에 오시는 어떤 운명이신 것 같아요.
네, 적응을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어디 가나.
아니, 근데 저는 또 한 가지 궁금한 건 우리나라가 좀 음식에서도
예.
네,
그, 뭐야, 이렇게 풀문화. 그렇죠? 이게
네,
채소?
그런 채소 종류의 음식이 참 많잖아요. 반찬으로, 밑반찬으로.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우리나라도 반찬 많이 먹고 근데 여기는 이렇게
채소 좋아해요.
채소,
예.
세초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좋았는데 근데 거의 다 이렇게
음,
뭔가
끓여서나 못 가서 이렇게 먹어요. 근데 한국에는 이게
아, 볶은 음식.
라이브로 이렇게
라이브 생선
음, 그렇죠.
샐러드식으로 먹는 거는 잘
샐러드로 마시죠.
그런 거,
이해 못해요.
아,
예.
예, 우리는 볶은 음식,
처음에 와서 안 먹는 사람 많아요.
또
음.
예.
주물러서 이렇게 막 하는 음식.
예, 예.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음.
아,
조금 힘드실 것
그러니까
예, 그 처음에 와서
같았어요.
음식을 뭐든지 푹 익혀서,
힘내.
예.
그다음에 졸여서 <laughs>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해요.
아,
이렇게 사각사각 이런 거 잘 이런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그게 처음에 그
아, 예.
예,
남편한테 음식을 해드렸을 때 처음, 처음 생각해 보세요.
예, 예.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처음 신혼여행 갔다 와서.
아, 죄송한데요. <laughs> 죄송한데 제가 많이 해주는 걸 제가 먹었어요.
아, <laughs>
<laughs> 제가 뭐 해줬다기보다는,
아, 음,
예.
예, 너무 맛있게 잘해요.
남편분이 요리
예.
아,
잘하세요?
그러니까
아,
햄버거시네요. <laughs>
카레에도 그 닭고기를 넣잖아요.
음,
예.
근데 뼈째 넣더라고요, 처음에.
예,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잘 안 넣잖아요, 뼈째.
예.
한국 사람들이 안심만 넣고 이렇게 편하게 먹는데 여기는 뼈채 넣어서 하는데 뭐 파도 넣고 카레에다가 <laughs> 그랬는데 괜찮더라고요, 맛이.
아, 한국에는 그렇죠. 네네. 예. 음, 어,
예, 잘해요.
그러면 그쪽에서는 남자분들이 다 주방에서 음식을 할 수 있는 그런 문화인가 봐요.
예. 그럼요. 다 근데 아니 모르겠어요.
아,
그 나라 안에서는 또 모르겠어요.
그, 그러니까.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어,
예, 예.
요리를 많이 해서 드시죠.
아, 그렇죠. 여기 와서는 자취생이니까 할 수도
요,
음.
있지만, 거기에 문화가.
예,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안 하신 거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한국처럼.
남자들, 예, 가부장적인 느낌.
남자들이. 예. 근데 한국 문화하고 비슷해요. 너무.
아,
한국에도 남자들이 집에서 음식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그 비슷해요.
그게 이제 한국에 오셔서 사셨으니까 그런 걸 많이 접하셨으니까 편하게 해드렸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죠?
네네.
저도 해주는 걸 좋아해요. 근데 잘 못해서
음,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실수다.
급하게 급하게 이렇게 얼렁얼렁 해주는 거는 잘 먹어요.
음,
항상 잘 먹으니까
음,
음,
그냥 이렇게 식성이 워낙 다들 <laughs> 좋아서
음.
아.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그 혹시 한국에 오셔서 말을 실수 같은 거 하신 적이 있으세요?
아,
말을 실수나 문화 예의가 조금 아, 아닌 거를
한
음,
몰라서.
평소에 한 20% 이상은 실수한다고 봐야죠.
예, 예, 처음에 와서 많이 그렇게, 뭐라 그래요.
실수가 많았죠.
예, 실수가 많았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존댓말이 있고, 예, 예.
네, 존댓말 이런 거 모르고 그냥 막 누르면서 그냥 그대로 <laughs> 막 했어요.
음, 예.
아,
그래서
그래서,
아,
뭐든지 이렇게 미소로 커버를 해요.
음.
<laughs> 웃고 한번 웃으면 다 그냥 <laughs>
아, 넘어가요?
그렇죠, 그죠.
오해가.
예, 예. 아, 우리나라 사람들도 외국에 나가면은 그렇게 못 알아들어서 이렇게 미소로 하니까 한 1년, 2년은 잘 넘어간다.
그래서 지금 한 10년 이상 됐는데 걱정이 되죠, 좀.
음.
네.
아, 근데 한국에 와서 한국말 배우신 거 아니라 그 본인의 나라에서 한국말을 배우고 오신 거예요?
아니, 아니, 한국에 와서 배웠어요.
한국에 오셔서 배우신 거예요?
예, 예, 한국에 와서.
아, 네.
그러면 여기 오셔가지고 정말 서러웠던 거, 서러웠던 거, 어디 있을까요?
서러웠다라는 말이 이제 막
<laughs>
힘들었다는 것보다 감정적으로 서러웠던 거 있잖아요.
감정적으로 이렇게 서러웠다,
왜 자기의 자존심도 버려가면서 막 했던 그런 서러웠던 건 정말 어떤 건가요?
어,
슬펐던 거,
응, 예,
슬펐던 거요?
좀 억울하고
음,
아, 그거는, 가족하고 너무 이렇게
음.
떨어져 있어.
떨어져 있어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거 조금 가족하고
음,
음,
자주 만날 수 있게 또 이렇게 그런 거 기회 또 시간도 <laughs> 없고 여기
음,
음,
한국에서 빨리빨리 하고 또
아,
예,
한국에는 그런 시간 많이 없잖아요. 선생님들이 또
음,
그러니까 특별히 그 방글라데시 분들은
예.
예.
가족문화, 예,
한국 여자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예, 그러니까 크게 타락했다.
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음, 아이고,
타락했다.
타락했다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에?
왜냐면 TV나 이런 드라마에서 옷을 거진 다
예.
음, 짧게 입고, 예, 예.
이렇게 그쪽하고 있는 옷이 완전 다르잖아요. 거기는 긴 치마에 몸을 다 가리잖아요.
아, 우리 옛날
아,
근데 한국 사람들은 예, 그렇게 안, 그러니까 조선시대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 거기 문화는 여자가 다리 내놓지
조선시대, 음,
근데 이슬람
않고 그렇죠.
음,
이슬람 문화니까.
문화권이라서, 예.
음,
그렇게 하고, 근데 여기는 굉장히 개방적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단순히 아,
음,
음,
개방적이다 차원이 아니라 한국 사람은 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
음.
이렇게 한국
아,
음,
여자분들을 그렇게
아,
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슈머니 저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
예.
예, 그리고
아,
아,
그 혹시 위험한 길로 빠지는 게 아닐까?
아, 그렇죠.
<laughs> 그런 문화적 차이는 오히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아, 이 여자한테 빠져서, 응?
음,
어,
근데 사실은 저 모습은 그런 모습이 <laughs> 아니잖아요.
아,
예,
되게,
예.
예,
한국에서도 굉장히 보수적인 스타일로 입고 다니고 저도
예.
음,
예.
개방적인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예.
근데 그쪽에서 볼 때는, 큰일 났다.
음, 음,
아, 우리 아들이, 이
아,
음.
귀한 외아들이, 한국 여자랑 이렇게 됐구나.
예.
그런데 그래도, 예, 아, 그래도 이제 이게 직접 인사하러 가셨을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제가 접근하기가 가족분들하고 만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 처음에. 아, 그러니까 직접 인사드렸다기보다는 이제 전화로, 예, 예, 전화로 이제 이야기하고, 근데 제가 아직 방글라말을 잘 못해서 이제 배우고 있는데, 제가 말을 하면 이제, 아니요, 직접 아직 뵌 적은 없어요.
음, 처음에, 예, 예, 예. 그래도 인사하러 가실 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직까지, 아,
예. 그래서 저희가 한국에 한번 초청을 할까, 이제 제가 아직 좀 용기가 없어서,
모셔야 돼. 아, 예,
음,
음, 뭐 이제 또 그리고 시간도 많이 없고, 그래서 시간이 예, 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한두
예.
아, 아,
달은 잡아야 되니까.
아, 그렇게 멀어요?
그렇죠.
아니요.
이제 오시면.
가서 금방 올 수가 없잖아요.
아, 네네네네.
예.
아, 거기서도 살고 보시고.
좀 지내야 되니까. 그래서 계획은 하고 있어요. 네, 어떻게, 예, 될지.
예. 근데 하루에 5번 이렇게 경배하시고 그런 문화는 아닌가요?
기도는 해요. 예.
예.
기도는 이제 뭐 꼭 그렇게 다섯 번까지는
그 우리나라 법적으로는 이렇게 그 무슬림은 이렇게 86%인데 법적으로는 자유예요.
음, 아, 자유예요?
에이, 그런 그 한국처럼 비슷해요.
아,
근데 문화 사회적으로는 무슬림 사람들이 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그렇게 밖에서 볼 때는 무슬림 나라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그럼 아, 서로, 아, 저기, <laughs> 저기요.
<laughs>
어, <laughs> 지금까지 일을 하신 중에서요. 좀 보람이 있었던 거, 한마디만 해주시고, 예.
무슨
일하면서
응, 일을 하면서 좋았던 거, 아주, 응.
일하면서 좋았던 거는 제가 이렇게 한국 그 문화에서 제일 또 제가 개인적으로도 좋았던 게 이렇게 시간이 조금 이렇게 약속 조금
약속.
아, 약속,
예, 예,
이렇게
예.
예, 예.
지킨 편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네, 예, 예, 예.
아, 한국 사람들이 약속을
아,
예,
지키는 편이라고?
예, 예.
예,
예, 여기 워낙에 바쁘게 사니까.
아, 아,
그리고 이제 일하면서 도와주신 분들에 대한 어떤
음,
음,
보람된 경험이나 이런 것들.
음.
그런 것도 뭐 이렇게 센터에서 이렇게 또
상담센터에서
아, 상담도
상담센터에서 일할 때,
할 때.
하시는군요. 예.
그
はしゃぐブンブン君のそばにいると秘密ブンブンなんてブンブンもう出られなくなる。パパよりも好きな人ができたの。旅立ちファイハイ恋するミツバチ。万歳ちょこっとねはにかむのです。ニコッとね笑うたびにキュキュンとね切なくなる。伝えたいでも無理見つめている密かに。